파이팅.
눈이 편한 보스턴.
보스턴 셀틱스 이공이공.
그린님 삼 번, 나비님 이 번, 파일럿님 일 번.
음.
기웅님 그린 바로 코너 수비 가주시면 되고, 만두님도 바로 top이나 사십오 도 쪽 가요.
네. 나비 수비.
저거 그린님이랑 match up 된 사람은 계속 헷갈리게 저랑 같이 올라가줘요. 풀메 헷갈리게.
전데?
예.
같이 올라갈게요 그러면.
나비님 slasher니까 저거 이 번일 거고, 파일럿님 일, 파일럿님 일 번. Nice.
나이스.
코너 가세요. 왼쪽에. 리드님 컷. Nice.
Nice.
나이스. 제가 나비, 제가 나비 수비할게요.
됐어. Good D nice야.
굿디요?
달려 달려 달려. Nice.
Nice.
나페. 아, 나비 여기 있구나. 굿디.
까비.
아, 지금 파울이
아니,
까비 까비.
왜 이게 block이 아니야?
그러게요.
아니.
아, 나는 구십오 퍼센트도 튕기던데.
호호.
와서 받아주세요.
아, 맞다. 죄송. 습관이 되어버렸다.
아이씨, 아이. <laughs> 죄송. <laughs> 오! Nice!
어.
어, 뭐야? 저게 스틸이 되는 캐릭터였나?
A 컷. 만두님.
올빨입니다.
아이, sorry.
나이스.
까비.
나이스, 내 까비. 없어요, 없어요. 바깥에.
코너? 네, 그 수비.
없어. Nice.
나이스 컷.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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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Nice.
어, 뺏겼어, 뺏겼어.
오, 마라, 마라. 오, 나패.
Nice요.
오케이.
타이머 있어.
나이스.
Good shot.
Nice.
어, nice.
음, 음.
나비 어딨어?
이거 누구임? 이거 누구임? 이거 누구임? 이게 나 아닌데?
응?
아, 나다, 나, 나.
그린님, 그린님 수비.
내 그린 수비?
계속 아, 헷갈려, 씨.
아니, 아니, 기웅님, 기웅님.
아, 나 아니야. 어, 맞아.
괜찮아요. 저, 저분, 저거 삼 점 없으니까 세깅하면서 막아. 까비. 오, 나이스.
오,
뛰어. 아이고.
응? 뭐야?
아, 우리 거, 우리 거. 괜찮아, 괜찮아.
아, 왜 리드님한테 공이 안 갔지? 맨 앞에 있었는데, 리드님. 만두님 컷. 아이고. 아, 아, 이게, 아, 잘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안 되네. <laughs>
정확한 패스. 들어온다. 아니,
에이고.
까비.
어, 이게?
까비.
저거 세다. 인사이드 정말 세다. 야,
어.
샤.
이러면 나오겠지. <laughs>
육십일, 육십사, 육십칠. 어? 아, 육십팔. 아닌데? 육십.
이거 삼 점?
예, 육십구.
육십구.
맞죠?
아, 인사이드. 아! 이 점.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요.
오, 뭐야, 저거.
까비.
왜 이렇게 쉽게 털려?
이거 톡, 톡 치인다니까?
미치겠네.
소매치기 자부정인가?
만두님 오른쪽 코너. 만두님 받으면 바로 쏴요.
예.
나이스.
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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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저기 안 돼? 까비.
<laughs> 아우, 억울해. <laughs>
오.
오, 저,
와,
까비.
어, 뭐냐. 만두님 살짝 올라와요. 사십오 도. Give and go. 까비.
아, 잘렸다. 쏘리.
나이스. 아, 아깝다.
아, 아,
아, 까비. 어, 이걸 쏘고 있어.
같아.
없어.
나이스.
굿디.
나이스.
앞에요?
나이스.
샤.
그린님. 예.
미드슛.
까비.
와.
아, 아깝지.
더 붙어야 되네.
아, 팔 미들슛 되게 자주 쏘시네.
이거 만두님 먼저 뛰지 말고요. 그 만두님 바꿔요. 리드님이랑 자리. 만두님 계속 속공 뛰실 거면은 그냥 왼쪽 가시고.
아, 오케이. 아, 그러면은 다음에 받으러 갈게요.
예. Nice. Good shot.
굿
Nice.
아.
나이스.
잘 봤다. Nice. 잘 털었다.
나이스.
Man up. 찍어.
어? 아, 나이스.
Nice.
어, 나이스.
아, 당연히 안 되지, 이걸로.
이제 막, 이제 막 and one도 하려고 하네.
아니, 한번 실험해봤음. 저게 찍히나.
아, 까비.
음.
Nice.
나이스.
시간 없음.
Good good.
까비?
오 점 차.
와.
그래, 저렇게 안 찍혀야 된다니까. 아, 저거 이거 없어가지고 그냥.
기웅님께 금고가 얼마나 찍혀있죠? 금인가?
안 해?
Nice.
나이스 컷.
나이스.
찍어요.
Nice요. 기웅님 금고가 얼마나 찍혀있어요? 은?
안 찍혀있는.
안 찍혀있어요? 아, 그럼 드리블 안 되겠구나.
네.
Nice. Good shot.
나이스.
아, 그린을 못 맞추냐.
Nice요.
지렸다.
다 들어가네. Nice요.
<laughs> 그렇게
아, 넣으면 돼, 넣으면 돼. 풀매시창인데 노그린도 좀 들어가줘야지. 아, 다 잘 보네.
그래서,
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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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업.
아, 쏘리, 쏘리, 쏘리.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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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어, 예.
내가 반대 갈게.
만두님 사십오 도 컷. 어, 엘티 컷, 엘티 컷.
안 돼, 안 돼.
지금 엘티 컷. 까비.
깨!
아우, 죄송.
까비.
야!
기회 줍니다.
까비.
까비.
에헤이.
예, 가지고 올라가다가 기웅님.
맡기는 거구나.
Nice.
굿샷.
나이스.
어때요?
Nice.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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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laughs> 지린다.
야, 야, 오, 손 뜨는 것까지
어.
이거지?
뭐야. <laughs>
오, 리드님.
이거, 이거, 이거.
야, 지렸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이게 빨주지. 나이스 리드. 제대로 보여주시네.
Good shot.
나이스.
계속 보여줘. 오케이. 다 했어.
나이스.
오.
아, 까비.
야, 참을 제대로 뿌리네.
기웅님 피 걸리는 거 항상 유심 있게 봐줘요. 나 들어감.
까비.
어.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아,
사이즈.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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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야!
아이 씨발.
나이스. 슛.
아, 두 번, 두 번은 안 돼. <laughs>
까비.
아 쏘리.
아, 안 털리네. Good.
굿디.
나이스.
Nice요. 됐다. 아, 안 된다. 아,
아 이거 까비.
아.
저 속공에 항상 나비님이 서 있네.
예.
됐다.
굿대.
나이스 리.
이러면 이제 나비님 없지. Nice.
나이스.
나패요.
나 테이크오버 네 칸.
나비님이 inside에 박혔을 때는 속공 뿌려도 되는데 아니면 뿌리지 말죠. 계속 속공 막으세요.
네.
예.
나이스 칸.
굿디.
나이스.
언제 주는데?
아, 줬는데.
기웅님,
아,
어.
기웅, 기웅.
아, 내 테이크오버.
아요.
Nice.
와우.
아,
<laughs> 나이스. <laughs>
야,
와.
저게 가능한 사람이 기웅님밖에 없다는 게 참 rare하네. Nice.
<laughs> 집 낑기고 난리 났다.
아이 왜 왜 몰려있어, 몰려있어. 뭐야.
괜찮 괜찮.
까비.
아, 쏘리, 쏘리.
나 줘요. 이거 수비수가 나한테 안 붙네.
나이스.
아, 이
까비.
까비.
nice.
나이스 컷.
나이스.
예.
왼쪽. 괜찮, 괜찮.
만두님 올라가죠. 사십오 도. Nice.
아, 딱, 딱 줬는데.
나이스.
만두님 컷. 아, 안되겠다.
받아줘도 돼.
기웅님 봐줘요. 까비.
쏘리, 너무 늦게 받았다.
Nice.
나이스.
굿샷.
아이고.
까비.
스틸. 까비. 없다.
뛸 거임.
굿디.
아,
어 뭐야. 운 없다. 아 쏘는데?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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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어, 없어, 없어.
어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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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아이.
야, 리바가 없어.
아.
아이 이게 맥맥인 건가?
에이, 이 분명히, 아, 분명히 안에 잡았는데.
야, 저거 진, 진짜 크다.
아, 나.
저게 커서 그럼, 저게. 아, 이거 픽이 안 터졌네.
보여주나?
아, 저거 또 들어갔으면 진짜로 나 세기 못하는 건데.
Nice.
없어.
없어요?
아이쓰리?
나. 아, 왜 덩크가 안 나갔지? 보여주시나? 까비.
어. 나이스.
야투율을 지키셨군요, 기웅님. <laughs>
아니 왜 그렇다고 저한테 주십니까? <laughs>
샤클락 마지막에, 어,
아니, 전 시간, 시간을 못 봐가지고.
나도 샤클락 끝날 때쯤이면 공원이었는데 주는데. 저랑 비슷한 취향이시네.
어허. <laughs> 이분들이. <laughs>
취향이 비슷하시네.
오고,
아, 안 털리네. Nice.
나이스.
우와, 뭐야.
와, 이 뭐야.
아 뭐야 이거. 뭐 진격의 거인이야?
더블 클러치였네?
<laughs>
구호님 컷.
오.
Nice.
오?
나이스.
어, 저기 들어가네. 저번에도 저 필리핀 친구가 저렇게 넣었는데. 되는 거구나.
아이고,
없다.
리바, nice.
나이스.
오, nice.
나이스.
나 빼, 나 빼.
아. 봤는데.
오, nice.
어 나이스.
비아포.
Illegal.
Nice.
나이스.
아 걸려줘야지 한 번쯤은.
어, 방금 팔꿈치를 쳤어. 학꿈치야, 뭐야. 막, 어, 리드니 컷.
움직여서 딱 같아.
오.
저, 저때 공호님? 까비.
지금 됐다.
나이스.
Nice. 아, 까비.
아유, 까비. 들어가실 줄 알았어.
보여주시나?
됐다. Nice.
됐어.
어, 봐봐. 낚인, 낚인, 낚인다
오.
나이스.
했죠, 저거.
잘 났긴 해. 이 좋은 걸 왜 지금 알려주셨대?
아니, 그 몇 번을 썼는데 보고 왜 안 뺏, 안 따라했어. <laughs>
멀지, 멀지.
그렇지. 한 남자는, 아, sorry.
안 해?
어?
오.
오, 어떻게
오,
나이스.
잡았어?
나 빼.
뺏었어요, 뺏었어 그냥.
와.
강탈. <laughs>
어.
안 해?
아이고, 까비.
까비.
기웅님 pick을 top, top에서 사십오 도로 타는 척 하다가 top으로 다시 와볼래요? 어, 엘티 컷.
어우.
굿리.
나이스.
아, 와,
음.
아,
아깝다. 저기 털리네.
아.
찍었다.
아,
까비.
까비.
슬플이신가 투슬플이신가. 못 봤네.
투슬플.
음.
네, 절로 주세요. 아, 쏘리.
까비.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저렇게 뛰면은 만두님이 오른쪽에 있죠.
네.
네, 방금 한 번 더 해볼 테니까 그때 만두님 컷 해볼래요? 아, 쏘리. 아, 뭐야, 나비님도 있네.
아 아니요. 빨리 빨리.
어디가 비는 거지? 세 명이었는데 인사이드. 앞에. 예, 네, 나이스. 기, 기웅님 저 들어갈게요. 봐주세요. 까비.
오.
리즈님 왼쪽 라인 타고 가봐요. 아유, 가다 마네.
까비.
아 까비.
아, 나비님 이제 남았구나. 오케이.
림파.
나이스.
나이스.
아, 아깝다.
아,
까비. 오.
없어, 없어.
괜찮, 괜찮.
나이스.
아, 내 거 아니네.
까비.
이 점이 이 점. 괜찮.
음.
나이스.
오 나이스.
근데 나이스.
오히려 좋아.
아, 스크린 잘 걸렸는데. 음, 아깝네.
그러니까, 아, 아깝네, 마지막에.
음.
Good shot.
굿 굿샷.
굿. 그래도 팀파.
나비님이 나한테 붙으면은 지금 만두님 앞에 도시락님 있죠?
예.
오케이, 오케이.
팀파야, 우리. 스크린 걸지 마요.
옙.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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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와, 이씨.
어.
와, 저거 봐. 저렇게
와.
뭐야, 왜 가다 말어?
뜬다니까? 이상하지 않음 저거? 대박.
와, 어떻게 하는 거지?
나도 저렇게 잘 안 뜯기는데.
잘하네.
잘하네, 되게. 나 저거에 많이 당했어, 너무.
어, 나 처음 당해보는데 신세계인데?
어?
어?
저렇게 뜯는 법이 있긴 있는데,
뭐야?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하는 건가?
어.
그런 거 같긴 해요. 영 점 사네. 그냥
예.
저게 X를 길게 누르면 뜯기긴 하거든요.
잡, 잡, 잡고 끝내요, 이거. X 길게 누르면 저렇게 된다고?
네. 뒤에서 X 길게 누르면 저렇게 뜨는데, 잘
어,
음.
뜯네. 나 안 누르는데.
가벼워.
까비?
아 보고 있네. 쏘리, 쏘리.
제 쪽에 이제 나빈이 붙어가지고 저한테 오는 패스 잘 안 될 거예요.
예.
멀어요.
Nice. 아이고.
나이스.
오.
와, 뭔데?
지렸다. Nice. 바로. Good shot.
나이스.
있음, 있음.
샷.
이십 센티미터도 block이 되네. <laughs>
까비.
한번 해보는데 안 되네.
아, 그거 맞아요. 그 동작 맞아요. 근데 소매치기를 찍으면 저게 돼요.
네. 어,
소매치기를 많이 주신 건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저런 옷이 잘 안 나와, 애초에.
Nice. 없다.
빡 쳤어요.
Nice 리.
나이스.
나이스 박스.
중간에. 까비.
아,
아이고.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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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아깝다.
어, 이거 안 뜯기노.
Nice.
나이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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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내가 잡았다! 내가 잡았다! 내가 잡았다! 야, 내놔!
아유.
어 보여줘. 어. 아 까비.
아이, 아깝다.
<laughs>
오.
오.
까비.
오 까비.
한 명만 더.
아, 실수.
그렇게, 어, nice. 저, 이럴 땐 저 주면 안 돼요. 예. 저 들어갈게요, 기웅님 봐주세요.
들어가나?
아이고.
까비.
왜 뒤로 움직여졌지, 캐릭터가?
어우.
리드님 사십오 도 카테고리.
나이스.
Nice. 아이고.
아, 이걸 뜯기만 한데. 씨.
아,
까비.
그래.
점프할걸. 어, 만, 만두님 사십오 도 컷. 엘티 컷. 나이스.
나이
나이스.
어?
어 까비.
어!
야.
아까 머리가 놓던데.
이게 왜 안 돼.
아니, 뭐야, 이거.
없다.
분리?
나이스.
되나?
아이, 나이스.
아, 까비. 어, 나이스 리.
까비,
어
아유.
나이스.
까비.
오, 다행이다.
와, 저거 견제 먹으니까 진짜 발톱만큼, 발톱만큼밖에 안 보이네. 처음 본다, 저거는.
됐다.
나이스.
아.
뜯었다.
까비.
굿샷. 나이스. 어.
어, 안 돼, 이거?
아.
아이. 다시 주세요. 네. 엘티 컷.
나이스.
나이스.
맞아요. 응? 뭐야? 틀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맞다.
됐다. 찍어요.
니님 가요.
보샤.
어우, 옆팔 안
아 나오나
아.
주냐?
했는데 앤드원.
뭐, 퍽 소리 났는데? <laughs>
<laughs>
어,
나왔으면 멋있었는데 오.
으, 뛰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아이, 어, 아이.
이거 뭐야?
뭐야? 일어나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일어나세요, 형사.
아.
망했다. 안 돼.
어.
마이 갓, 씨.
아.
아니, 이런.
키가 너무 작아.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아, 체이스 다운까지 터졌는데.
리느님 컷. 아, 안 된다. 오, 씨, 큰일 날 뻔했다. 다시. 안 돼, 난 안 돼, 난
네,
어 리님?
안 돼. 나이스. 와, 그걸 넣어주네.
오 센스쟁이.
그걸, 그걸 넣네.
될 것 같더라고.
한 센스 하시네.
와.
어우 까비.
와,
아, 나 왜 이렇게 블락을 못 찍지?
아.
한번 아까 그거 찍고 난 뒤로 힘을 못 쓰네, 얘가. 기웅님, 까비.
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저거 플래시로 주면 돼. 나이스.
됐다. 아, 근데 무빙 걸렸네?
어우.
나이스.
어, 어, 아, 그런 거 상관없음. <laughs> 그냥, 그냥, 그냥 주면 돼.
아,
카쇼 잘 쏘니까. 아이고.
Good D.
아이고, 까비. 아,
오십 초.
저희가 삼 점을 조졌구나. 아이씨. 만두님 안으로. 다시 바깥으로. 니드님 들락날락하고 컷 해봐요. 네, 하고 엘티 컷. 에이. 컨택 찍으면 하잖아. 다시요.
오!
오.
나이스.
아,
없네.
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씨. 미치겠네. 공이 자꾸 저렇게 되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스틸 몇 명이서 갈기고 있던 거야, 이거. 다시 X. 아, 끝났네.
예.
만두님 삼 점 한번 줘요.
누구요?
만두님.
아, 자.
들어갔다.
안 돼! 바로 갈겼는데?
아, 니아 투.
근데 그거 릴리즈 엄청 빠르네요.
네.
제일 빠른 것 같은데?
맞출 수 있어요? <laughs>
어, 맞출만 해요. 아, 뭐, 못 보여드렸네.
괜찮아, 괜찮아.
기회가 두 개밖에 없었어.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어, 양쪽 다 스틸이 우리가 많이 뜨는 줄 알았는데 한 개 차이밖에 안 나네.
오.
아까 지렸지, 아주.
어.
어떤 거? And one?
운동한.
And one 솔직히 좀 멋있었어요.
수고하세요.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